안녕하세요. JOY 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름다운 나무 벤자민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집 앞 화원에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한 우리 집 칼라벤자민입니다. 전체적인 수형과 잎이 예뻐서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졌는데요. 이 나무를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으면 잡생각이 사라지고 머릿속이 정리가 되는 저만의 힐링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예쁜 나무가 자꾸 잎이 떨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사왔을 때는 안 그러더니 요즘에 특히 더 그러네요. 떨어진 잎을 보면 속상하고 왜 그런가 걱정도 됩니다. 저 같은 분들이 계실까 싶어 오늘은 벤자민 고무나무 관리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칼라 벤자민은 잎이 타원형이며 윤기가 흐르고 잎 가장자리에 녹색, 연두색, 흰색, 크림색 무늬가 있으며 잎을 만져보면 부드러운 느낌이 듭니다. 고무나무 종류의 한 가지로 원산지는 인도, 동남아시아, 오스트레일리아의 북부 열대지역입니다. 뽕나무과에 속하며 우리나라에서는 칼라벤자민 혹은 무늬 벤자민 고무나무로 유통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벤자민 고무나무가 예민하고 까다로운 식물이라고 알고 계실 텐데요. 아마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집안에 들였을 때 처음 자리를 잡아주었을 때나 다른 자리로 이동하는 경우 특히나 더 주의 깊은 관찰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벤자민 고무나무가 잎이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환경의 변화. 두 번째, 과도한 물주기나 물 부족. 세 번째, 벌레 또는 해충의 원인입니다. 벤자민을 잘 키우는 분들에게 왜 자꾸 잎이 떨어지는지 그 이유를 묻게 된다면 아마 환경에 적응하는 중이라는 답변이 가장 많을 거예요. 벤자민의 원산지가 어디인지, 자라나는 환경은 어떤지 조금 더 공부하게 된다면 잎이 떨어지는 원인에 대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1. 벤자민이 자라는 환경. 식물의 오래된 잎이 노랗게 변하면서 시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벤자민이 갑자기 많은 잎을 떨어뜨리는 경우는 주로 환경 변화 때문이에요. 특히 벤자민은 온도 변화에 민감한 식물이라 환경을 최대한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바람이 잘 드나드는 창문, 냉온풍기 바람이 드는 곳처럼 온도 변화가 잦은 곳은 피해서 놔주세요. 그리고 한번 자리를 잘 잡은 고무나무는 위치를 옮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마 우리 집 벤자민도 요즘 제가 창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찬바람을 쐬어주었는데 그게 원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고무나무가 잎이 떨어지는 것은 그들이 스스로 환경에 적응해가는 아주 일반적인 과정의 하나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나갈 때 평균적으로 약 20% 정도의 잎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 집 벤자민도 봄에서 여름이라는 계절을 적응하기 위해 잎이 떨어지는 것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벤자민은 환경이 잘 맞는 곳에 두면서 키워야 잎이 떨어지지 않고 연두빛 새 잎을 자꾸 내어줍니다. 양지와 반양지 식물이지만 햇빛이 잘 들어오는 것이 더 적합하고 거실 창측이나 베란다 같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최적의 온도는 21도에서 25도이며 최저 온도는 13도 이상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통풍이 부족하거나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잎이 떨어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고무나무의 자리를 이동해주고 싶다면 햇빛의 양이 비교적 동일한 곳이나 더 많은 곳으로 옮겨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기존에 물을 주는 것과 관리해주던 일정도 비슷하게 맞춰주세요. 2. 물주기. 일반적으로 벤자민에 물을 줄 때는 나무가 햇빛을 많이 받는 자리에 있다면 물을 더 많이 주고 햇빛을 적게 받는 자리에 있다면 물을 더 적게 주어야 합니다. 당연한 소리이지만 기억에 잘 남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얘기해 봤습니다.
고무나무는 성장이 꽤 빠른 편이라 뿌리가 화분 전체를 가득 채우게 되어 물주기에 어려움이 생기게 되기도 합니다. 우리 집 벤자민의 잎이 갑자기 많이 떨어진다면 뿌리의 과도한 성장을 의심해 볼 수도 있습니다. 분갈이 시기를 잘 체크해서 더 큰 화분으로 옮겨 심어주거나 가지치기를 해주는 것도 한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봄에서 가을까지는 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고 겨울에는 화분 흙이 대부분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됩니다. 공중 습도가 높은 걸 좋아하는 편이니 아침 저녁으로 잎에 분무해주면 더욱 잘 자랍니다. 특히 칼라벤자민은 다른 고무나무와 다르게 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막 주게 되면 과습으로 몸살을 앓을 수 있으니 꼭 흙의 상태를 보고 물을 주세요. 세 번째, 벌레나 해충. 일반적으로 잘 자라는 벤자민은 해충이나 벌레의 피해는 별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드기 등의 해충에 의해 잎이 노랗게 변하면서 잎이 떨어지기도 합니다. 잎에 분무를 할 때 혹시 진드기 등의 해충이 있지 않은지 가끔씩 관찰을 해보세요. 마트나 화원에 가면 식물에 뿌리는 해충약을 팔고 있으니 사용법 잘 읽어보시고 적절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비료나 영양제를 갑자기 많이 주었을 때도 잎이 떨어지기 쉽다고 하는데요. 봄이나 여름에 한 번씩 액체로 된 영양제를 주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식물 영양제는 다이소나 마트에 가면 팔고 있어요. 바나나 껍질이나 커피가루로 천연비료를 만들어줄 수 있는데 이제 곧 여름이라는 계절의 특성상 그것은 조금 미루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우리 집을 한층 더 밝고 싱그럽게 만들어주는 칼라벤자민. 그린 인테리어 효과로도 만점입니다. 벤자민 고무나무로 실내 공간을 화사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JOY TV에서는 우리 집 식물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식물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